2023년 고급 대형 승합 보수교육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교육은 잠실 교통연수원 1층에서 10월 23일부터 12월 11일까지 진행되며 교육시간은 기존 16시간이었지만 2023년 10월 19일부터 고품위 서비스교육 2시간, 안전운전교육 2시간, 총 4시간으로 단축되었습니다. 교육비도 기존 8만원에서 4만원, 서울시 11,000원, 본인부담액 29,000원으로 대폭 감면되었습니다. 조합은 고급 대형 승합 조합원의 불편 규제를 해소하기 위해 국토교통부와 서울시에 교육시간 단축과 교육비 지원을 지속적으로 요청하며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포털 사이트에서 서울시 교통연수원 검색 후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교육 신청하기를 선택합니다. 보수교육을 선택합니다. 택시를 선택합니다. 교육 일정을 선택하고 개인 등록을 선택합니다. 성명 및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에 동의합니다를 체크하고 실명 확인을 선택합니다. 성명, 주민등록번호, 핸드폰, 업종 구분, 회사명, 차량번호 등 인적사항을 필히 입력합니다. 결제 방법을 선택하고 결제하기를 선택 후 결제를 진행합니다. 앞으로도 조합은 조합원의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